선생님한테만 경매하냐?
맞아. 모든 이에게 경매.
잠시만,
유에스비 없어도 되잖아. 깔아.
아.
안녕하십니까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요즘 스마트폰 중독 때문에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이 문제를 주현석 기자가 취재합니다.
네, 현장에 나와 있는 주현석 기자입니다. 지금 땡땡 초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. 어떤 학생, 한 학생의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
어, 핸드폰 사용 시간은 열 시간 정도이며 어, 반에 스마트폰을 가지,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약 이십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땡땡 대관에서 한 전문가를 모셔보겠습니다. 전문가 선생님, 스마트폰 중독률은 어떻게 변화되고 있습니까?
이 스마트폰 중독률 그래프를 보시면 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있는데 전체의 칠 점 이 퍼센트, 고위험 일 점 이 퍼센트 중에 초중고 학생의 십 대가 가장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
이처럼 스마트폰 중독률은 위험해하는 십 대가 제일 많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상 에이치더블유비에스 뉴스 주현석 기자였습니다.
차렷! 경례.